시작했나요? 네, 저희 여기는 지금 서울 서부보호관찰소이고요. 여기서 근무하시는 저희가 어떻게 불러드려야 될까요?
네, 그냥 계장님이라고 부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무관장님, 계장님, <laughs> 계장님과 네, 보호관찰 경력이 되게 길다고 들었는데 <laughs> 네, 계장님과 함께 인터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질문인데요. 첫 질문이다 보니까 되게 원론적인 질문 먼저 하나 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법무부 범죄예방정책국의 주요 업무인 보호관찰이 무엇인지, 그다음에 여기 서부보호관찰소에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지 간략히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제 소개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네.
네, 이제 서울 서부보호관찰소에서 사회봉사 집행 주무를 맡고 있는 신준식 계장이라고 합니다. 이제 법무부에는 이제 범죄예방정책국만이 아니라 이제 알다시피 검찰국도 있고요. 또 이제 교도소와 이제 구치소를 관할하는 이제 교정본부가 있습니다. 아울러서 이제 출입국 이민 관련된 전반적인 정책을 하고 있는 출입국 외국인 정책본부가 있고, 그리고 저희 범죄예방정책국도 있습니다. 근데 좀 더 자세히 좀 설명을 좀 해드리자면, 범죄예방정책국 내에는 전국에 58개의 보호관찰소, 그리고 복수명칭으로 준법지원센터가 있고요. 그리고 2개의 이치추적 관제센터, 서울하고 대전에 한 군데씩 있고, 또 공주의 치료감호소, 지금 얼마 전에 국립법무병원으로 명칭이 바뀌었습니다. 아울러서 정확히는 기억이 나지 않지만 한 열 몇 군데의 소년원, 그리고 한 군데의 소년보호심사원, 그리고 그 산하에 그 청소년 비행예방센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저희 범죄예방정책국 산하에 약 100개에 가까운 기관들이 있지만 그 기관 중에 저희 서울 서부보호관찰소도 있는 거죠. 네. 이제 아울러서 저희 서울 서부보호관찰소에서 하는 업무는 어디 가나 이제 인사와 조직을 담당하는 행정지원팀이 있고요. 그리고 성인보호관찰 대상자를 관리하고 있는 성인보호관찰팀, 아울러서 이제 법원의 결정이나 검찰의 이제 기소유예 정책으로 보호관찰을 받고 있는 소년보호관찰팀, 그리고 전자감독 대상자를 관리하고 있는 전자감독팀, 그리고 사회봉사와 수강명령을 집행하고 있는 집행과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그 중에 저는 이제 사회봉사 명령을 집행하는 사회봉사 주무계장이고요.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다음 질문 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장님이 업무를 하실 때 이제 힘든 점이나 아니면 이제 요즘에 한창 이슈가 되고 있는데 그냥 제도적으로 약간 현실적으로 어려운 부분이 또 어떤 게 있는지, 그다음에 계장님 생각하시기에 이러한 부분에서 이제 실무적으로 일을 하실 때 좀 변화가 제도적으로 필요한 부분은 또 어떤 게 있다고 생각하시는지가 궁금합니다.
네. 네. 일단 제가 올해 11월이 되면 만 20년 근무했습니다. 그 중에서 저희 보호관찰소에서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보호관찰 업무나 행정지원 업무나 전자감독 업무나 집행 업무나 다양한 업무가 있는데, 제가 만 20년 근무했으면 다 한 번씩 경험을 해봤고 하지만 제가 사회봉사 명령은 이번에 처음으로 하게 됐고요. 제가 다른 기관에 있다가 이제 여기 서울 서부보호관찰소에는 한 달 전에 왔기 때문에 이제 사회봉사 업무 자체가 아무리 경력이 있다고 치더라도 또 새롭게 또 업무를 또 숙지해야 되고 또 배워야 되고 또 그런 부분들이 좀 어려움이 있고요. 아울러서 2020년 2월부터 지금까지 한 2년 몇 개월 동안 지금 코로나 전국이어가지고 어쩔 때는 사회적 거리두기 이런 부분 때문에 사회봉사 명령 집행이 굉장히 많이 누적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그 부분 집행, 평균적이면 통상 300명에서 400명 정도 되는데 지금 800명이 넘고 있거든요. 근데 그걸 집행해야 되는 직원은 몇 명 되지 않고, 그리고 협력기관 또한 저희가 19군데 협력기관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대부분 노약자들 관리하는 요양원이나 복지관이나 그리고 장애인들 이제 하는 장애인 작업장이나 그런 부분 때문에 지금 절반 이상이 문을 닫고 있어서 사회봉사 명령을 집행하는 곳 또한 좀 찾기가 좀 어려운 실정이 있어서 지금 좀 그 부분이 조금 어렵지 않나 좀 생각이 듭니다.
그럼 같은 문제를 이제 예전에 하셨던 뭐 소년보호나 아니면 뭐 보호관찰에서도 같이 약간 인력 문제가 제일 문제인가요?
네. 그렇죠. 가장 좀 인력 문제가 좀 시급한 부분은 이제 전자감독 분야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그 전에 저도 한 3, 4년 전에 이제 법무부에서 이제 전자감독 분야를 이제 관장하는 부서에서 좀 몸담아 본 적이 있고, 제가 이제 그대로 이제 3, 4년이 좀 지났기 때문에 그 정책에 대해서 제가 이제 이렇다 저렇다 할 수 있는 위치는 아니고 또 이제 흐름도 좀 달라지기 때문에 말할 수 있지만 전자감독 분야에 대해서 인력 증원은 반드시 필요하다고 봅니다. 이 사람들이 교도소에 있지 않고 사회 내에서 지금 24시간 돌아다니고 있거든요. 그러면 거기서 우리 직원들이 3교대 또는 4교대로 계속 지금 그 부분들을 서치하고 필요한 지도감독을 하고 또 필요하다면 또 사회에 원만하게 좀 적응할 수 있도록 저희가 지금 사회복귀 지원 사업도 하고 있는데 지금 있는 인력으로는 좀 턱없이 부족한 실정이죠. 물론 보호관찰이나 집행 분야나 그 부분도 있지만 우선순위를 둬야 된다면 지금 전국에 4,000명 또는 5,000명 가량 된 전자감독 대상자들에 대한 지도감독을 해야 되는 지금 보호관찰관의 증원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이어서 그 현장 지도나 혹시 뭐 이렇게 방문 면담에 나가셨을 때 대상자들의 반응이나 아니면 그럴 때 혹시 일을 하시다가 예전에 지금은 사회봉사에서는 그럴 일이 없으실 것 같긴 한데 예전에 일을 하실 때 좀 위험한 상황이라든지 그런 것도 있으셨는지가 궁금합니다.
네, 지금 사회봉사 명령 집행은 말 그대로 이분들이 100시간 또는 200시간 그 협력기관이나 자체 작업장이나 해서 무엇으로 이제 국가나 지금 사회에 도움이 되는 일을 시키면 되는 것이라 아무래도 좀 저항도가 좀 낮습니다. 근데 다만 이제 보호관찰 같은 부분은 이 사람들을 좀 올바르게 좀 이끌어내야 되는 좀 지도감독의 영향으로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보호관찰관이 정말 애로운 줄다리기를 타고 있는 부분이 너무 사회복지사처럼 깊숙이 개입하면은 권한 남용이 되고, 그렇다고 어느 정도 약간 거리를 두고 그냥 잘 살고 있는지 재범하지 않고 있는지 그 정도만 보는 관찰자의 입장에서 보면은 직무유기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들을 정말 저희가 이제 뭐랄까 줄타기 같은 그런 느낌으로 들지만 그런 부분들이 좀 어려움이 있고요. 대부분 열의 여덟은 이제 지도감독이 순응하고, 하지만 어찌됐건 간에 경미한 범죄든 중대한 범죄든 이제 법원까지 가서 이제 결정 또는 선고를 받고 이제 보호관찰 처분을 받은 분들이라 아무래도 일반 분들하고는 비교가 좀 어려웠겠죠.
저희가 이제 이런 뭐 보호관찰이라는 사건들이 이렇게 뉴스에 보도되다 보면 보통 이제 그런 사건이 일어나면 그 전에 뭐 이렇게 보호관찰관의 연락을 무시한다던가 아니면 뭐 그런 지도를 무시한다던가 그런 말이 굉장히 많이 보이더라고요.
네.
기사나 이런 데서.
네.
그러면 혹시 이렇게 보호관찰 대상이 그렇게 이렇게 전화를 무시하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지도를 무시하고 반항하는 경우에는 그 다음에 어떤 조치가 취해지는지가 궁금합니다.
그렇죠. 본인들이 그 선고로서 이제 본인이 이행해야 되는 보호관찰 준수사항을 이행을 해야 됩니다. 이제 강의로 해석하자면 첫 번째는 주거지에 상주하고 생업에 종사할 것, 두 번째는 범죄로 이어지기 쉬운 나쁜 습관을 버리고 선행할 것, 또 세 번째는 보호관찰관의 지도감독에 따르고 방문하면 응대할 것, 또 네 번째는 주거지를 옮기거나 국내 여행을 길게 갔다 올 경우에는 미리 보호관찰관에 신고할 것. 이 중에서 주로 보호관찰관의 지도감독에 따르고 방문하면 응대할 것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들은 보통 경찰이 주거지에 들어갈 때 가택수속 영장 같은 게 필요하지만 저희들은 보호관찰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이제 주거지에 방문해서 또 필요한 지도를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들을 어기는 분들한테는 물론 이제 구두로 주의도 주고 하겠지만 계속 그런 부분들이 반복되고 반복을 넘어서서 또 다른 이제 재비행이나 재범에 이렇게 빠지게 되는 그런 사례가 있다고 판단될 경우에는 일단 서면 경고장을 정식으로 발부하고요. 소년 같은 경우는 보호처분 변경 신청을 해서 법원에 새로운 처분을, 좀 더 무거운 처분을 구하는 처분 변경 신청을 법원에 할 수도 있고, 성인 같은 경우는 대부분 집행유예 조건으로 보호관찰을 받거나 사회봉사를 하거나 또 수감명령을 이행하는 조건으로 사회 내에서 자신의 또 생업 부분을 이행하면서 하는 부분이라서 현재 여러 당신에 대한 집행유예 취소 신청을 법원에 하겠습니다. 계속 이렇게 되면 이제 그렇게 이제 주의 경고를 조치를 좀 하는 거죠. 근데 최악의 경우는 이제 집행유예 취소 신청을 해서 사회가 좀 격리를 시킬 수밖에 없는 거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